유닛 나인부터는 사실상 이제 Reinforcement Learning입니다. 그 유닛 칠과 팔에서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은 뭐 거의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에서 다 살펴봤던 그런 내용들이죠. 그리고 이번 수업부터 해서 유닛 나인과 유닛 텐을 거쳐서 우리가 Reinforcement Learning까지 함으로써 머신러닝의 세 가지 주된 알고리즘은 다 훑어보게 되는 거죠. Reinforcement Learning에서 제일 이제 기본이 되는 알고리즘은 엠디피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Markov Decision Process라고 하는 건데 이 알고리즘의 특징은 어, stochastic하고 partially observable 한 경우입니다. Stochastic 하니까 결과가 내가 어, 원했던 결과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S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state, 각 상태이고 A가 액션입니다. State 제로에서 취할 수 있는 액션은 에이원이죠. 그죠? 에이원을 취하면은 일 점 영은 확률입니다. 백 퍼센트의 확률로 에스투로 이동하게 됩니다. 근데 에스투에서 취할 수 있는 확률은 두 가지가 있죠. 에이제로와 다시 에이원이 있습니다. 그죠? 이때 에이원을 취했다고 가정한다 그러면은 보다시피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자기 자리 그대로 있고 변화가 없는 거죠. 그죠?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에스제로 상태로 돌아가면 그리고 어, 또 다른 확률이 있어야 되겠죠. 영 점 사공, 영 점 삼공, 영 점 삼공 여기 있군요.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에스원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처럼 그 어떤 상태에서 하나의 상태에서 액션을 취해서 다른 상태로 넘어갈 때 이것이 백 퍼센트 원했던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결정되는 것을 stochastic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partially observable 한 경우는 이 자기가 있는 상태 외에 모든 상황을 한꺼번에 다 볼 수는 없단 말입니다. 일부만 국한적으로 볼 수 있단 말이죠. 이 용어를 좀 정리를 하면은 이 S는 어, state를 의미하고 A는 액션입니다. 네, 취하는 행동이죠. 그죠? 그리고 PR 또 혹은 P로 표현하는 것은 어, probability of S dash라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apostrophe 하여튼 given A S, A N S. 그러니까 어, S 상태에서 A라고 하는 액션을 취했을 때 어, S 다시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입니다. Transition이죠. 이거 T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T 해서 S, A, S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밑에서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policy, policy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 정책이죠. 이제 드디어 우리가 정책망, 가치망 뭐 이런 용어들을 접하게 될 때가 됐는데 그 이제 알파고라든가 각종 인공지능 프로그래밍에서 주된 neural network의 두 가지 축이 이 policy망 네트워크와 그리고 value 네트워크입니다. 어쨌거나 policy가 어떤 의미인지를 보겠습니다. Policy는 이렇게 파이로 표시합니다. 파이 S 되는데 어, 이게 보면은 지금 그림이 하나 나와 있죠. 조그마한 이게 어린이가 머리 머리가 보이죠, 그죠? 머리가 보이고 양쪽 어깨가 보이고 걸어서 가는 거예요. 머리가 특별히 크죠. 걸어서 가서 여기에 도착하면 플러스 일, 여기에 도착하면 마이너스 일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린이가 갈 수 있는 방향, 그러니까 지금 화살표로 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의도하는 액션입니다. 의도하는 액션의 경우 자기가 의도한 목적을 달성할 확률이 영 점 팔 퍼센트, 영, 팔십 퍼센트, 왼쪽으로 가게 될 경우가 십 퍼센트, 오른쪽으로 가게 될 경우가 십 퍼센트입니다. 나는 앞으로 간다고 갔지만은 결과적으로 왼쪽으로 가게 될 경우도 있단 말이죠. 십 퍼센트의 확률로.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가게 될 확률도 있습니다. 십 퍼센트의 확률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각각의 상태, state들이잖아요. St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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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te이죠. 그래서 지금 액션은 화살표는 액션입니다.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가 하는 것이 바로 policy, 최적의 optimal policy를 찾는 과정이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